뭐 했노 얘?
한 칸짜리 블럭에 서 있었거든.
어.
갑자기 나한테 천둥이 쳤어. <laughs> 오! 된다.
오. 왜 아이템 다 네가 먹는데?
주고 싶어도 못 준.
어? 손 빠르네.
<laughs> 오! 잠깐만!
오!
멈춰! 동작금지! 동작금지!
야, 넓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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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넓혀.
일단 넓혀. 일단 넓혀.
땅 넓혀. 그렇지.
됐다, 됐다. 잠깐만, 나 달걀. 야, 달걀작 한번 해보자.
하...
자, 이제 자갈 됐네.
그러니까.
자갈 어디다 써?
내 말이. 어?
됐다.
뭐야 이거?
이 테마가 있대. 좀 뭔가 나오는 블럭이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일걸?
아, 지금 초원 테마네. 오.
자작나무다. 야, 내가 삽을 들게. 넌 그냥 도끼를 들어.
오케이, 오케이.
최대의 효율.
어이, 어이.
오.
야, 얘는 필요 없어.
그런 거야? <laughs> 오!
오, 오오오.
오, 이건 죽이면 안 돼. 이건 죽이면 안 돼.
새로운 종이다.
이거 내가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을 알거든?
어.
<laughs> 오!
<gasps> 야, 나 물양동 있는데?
야! 어? 오!
어?
빨간 양이다. 이거야, 이거야.
그렇지. 이 돼지 되게 관심이 많네 우리한테.
<laughs> 아니 이거 침대 못 만들게 양털 다양하게 주는 거 보소. 내 생각엔 이 건축가는 다양한 양털을 활용한 건축을 원하는 것 같아.
가보자고.
오!
어?
버섯. 오, 야, 이건 진짜 중요해. 식량 무한 제조기.
잠깐만.
됐다.
나이스. 어우, 버릴게.
자수정? 진짜 이 제작자는 <laughs> 건축을 원하는 게 맞는 것 같아.
이쁜 거 원하지 않아요. 우리 speedrunner들이라고요.
빨리 드래곤 얼굴 보고 싶다. 오! 오!
어! 야, 얘네도 인생 speedrun 중인데?
<laughs> 살기 괴로웠으면 말을 하지. 집 만들어주는데.
아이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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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<laughs> 아, 그냥 캐면 돼.
잠깐.
인생 speedrunner들. 어?
<laughs> 버니야 모지게 쳐서 그냥 바로 떨어.
아니.
아니 이게 뭐야? 왜 한 마리 남았네.
야, 너는 착한 친구지?
잠깐.
어지럽다.
오. <laughs> 그만.
그만! 나에게 이런 비참한 현실을 보여주지 말아줘. 야, 친구하러 간다.
우정의 소중함을 알면 쟤들도 인생 speedrun은 그만두지 않을까?
천천히 가면 좋은 것도 있다고.
어. <laughs> 나다! <laughs>
<laughs>
아, 나 토끼야! 야, 이거 이렇게 막아놓고 여기 아래 뚫어서 캐는 게 어때?
그게 좋은 것 같아.
이러면 creeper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? 야, 저 이제 신기록 세웠어, 저 토끼들.
오!
아직도 살아있음.
쟤네들은 저기서 행복한 가정 꾸리고 오래오래 살라 하자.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.
어?
어, 귀여워.
자, 얘는 키우자, 얘는 키우자.
<gasps> 얘는 키우자. 잠깐만, 너 나와.
귀여우면 인정. 오, 잠깐만!
예.
너 뭐해? 너 뭐해?
오오오!
<laughs> 안돼! 안돼!
야, 이
안돼! 야!
아니, 자, 아.
<laughs> 행복하게 살길 바랬는데. 깜짝이야.
뭐야? 오, 북극곰. 북극곰. 야, 북극곰 여우 죽이는 걸로 아는데? <laughs>
죽여! 죽여! 토끼의 원수!
이게 먹이사슬인가?
이거 먹이 사슬이라는 것 같아.
<laughs> 다음은 뭘까? 북극곰을 죽일 애가 있긴 할까 이 세상에?
그거 알아?
어?
생태계 최상의 포식자는 인간이야. <laughs> 처리 완료. 토끼 곁으로 가버렸다.
뭐야?
어?
일단은 나 아무리 영어를 못해도 몬스터 파티라는 글자는 읽을 수 있어.
어?
저게 뭘?
어라? 스플리프 이 새끼야.
<laughs> 별거 없는 몬스터 파티. 별거 있는 몬스터 파티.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제 굳이 자갈도 필요 없잖아. 야, 아래 블럭을 없애버리면 애들도 알아서 떨어지는 거 아님?
어!
오! 다음 테마다, 다음 테마다.
드디어.
<laughs> 이대로 그냥 엔드까지 쭉 가면은 개웃기겠다.
이러고 엔더 드래곤 잡아?
<laughs>
아니, 뭐 특별한 거 없나? 다이아곡괭이 내가 들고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.
어! 살려줘! 나 스폰 킬 당해! 나 스폰 킬 당해! 아니, 쳐다보지 말고 살려줘!
야, 이거 돈 내고도 벌 수 없는, 와.
뭔가 해! 아니, 개놈아.
<laughs>
킬러가 이상하다. 아니, 누가 트랩 만들어놨어.
네가 만들었어.
<laughs>
아, 오, 다이아.
다이아다. 이 다이아를 내가 들고 있는 게 맞을까? 너 죽을 것 같은데?
상자에 넣어놔.
아하, 그런 방법이. 너 좀 똑똑하다.
이 정도는 해야지 마인크래프트 프로게이머 한다고. 깜짝이야.
<laughs> 마인크래프트 프로게이머가 이런 거에 놀라도 되는 거야?
<laughs> 가죽 있나?
가죽? 가죽 여기 있긴 해.
하나 줘봐. 아,
<laughs> 아, 있어.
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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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
다행이네. 저 손은 운이 좋네.
<laughs> 뭐야 저거?
맵들.
<laughs>
진짜 다이아 놀랍지도 않아. 감흥이 없다.
우리 지금 감흥이 없는 이유가 <laughs> 그냥 다 스킵하면서 넘어가서 그런 거 아닐까? 몬스터도 그냥 자동으로 떨궈서 죽이고 그냥 이러니까 감흥이 없지. 오, 다음 테마다.
오! 오, 드디어!
오, 야, 아울러틀이다.
아울로틀이다. 넌 귀여우니까 킵.
근데 키팔 양동이 있어? 너 양동이 가지고 죽었잖아.
언젠간 다시 만날 거야.
<laughs> 그런 거야?
헤어짐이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
방금 그 영원한 헤어짐이었어.
이게 뭐가 유튜브에 좋다고.
<laughs> 내 생각에 지금 여기에 나온 수많은 몬스터들 직접 고생하면서 손으로 때려 잡았으면 유튜브각 많이 챙겼을 것 같아. 우리가 지금 <laughs> 스킵하면서
아, 진짜 게임 개쉽네.
방금도 유튜브 각이 하나 날라간 것 같아.
<laughs> 또 갔다 우리의 유튜브.
<laughs> 우리 이거 왜 하고 있는 거야?
우리가 좌클릭만 누르고 한 30분째 이러고 있어 지금. 다음 biome은 어딜까?
기대된다, 기대된다.
바다? 가디언 튀어나오겠네.
오. 뭐가 껴서 죽는 거야 지금? 거북인데? 바다 지금 이거 네 번째야.
아, 아.
나 어떻게 살았어?
<laughs> 너 뭐냐? <laughs> 어떻게 살았냐?
자, 나 밥 좀, 나 밥 좀.
오. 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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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.
밥 맞아? 이상한데?
뭐야, 너 왜 독의 면역이야?
왜겠어?
아!
<laughs>
<laughs> 나 좌클릭 한 번만 해봐도 되냐? 아야, 아파.
아이고, 어? 맞다, 맞다.
<laughs> 진짜 개허접이네 진짜.
얘네 가시 있지? <laughs> 너 좀 많이 평화롭다? 엘더 가디언이 스폰됐는데 말 한마디도 안 하고 <laughs> 스폰 됐는지도 몰랐냐?
스폰 됐었어? 아!
글러 먹었다. 누구야?
아이?
아하, 옘이구나. 너 지금 마크 캘 수 있냐?
왜?
같이 블럭 좀 캐자.
<laughs> 어? 오케이.
그러니까 예.
어, 맞다, 맞다, 맞다. 옘. 잠깐만 있어봐. 여기 그 다이아몬드 곡괭이랑 다이아몬드 삽이랑 다이아몬드 도끼랑 삼지창 있거든?
뭐
여기 있는 블럭을 캐고 있으면 돼.
아오지 탄광에 온 걸 환영해 예.
이거 뭐 이걸 왜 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
그러게 말이다.
도대체 몇 개를 캔 거야?
탭 눌러봐.
아니 5700블럭? 노란 인원에? 아니 5700블럭인데 왜 이렇게 작아 섬이? <laughs> 내가 알기로는 이거 1000블럭만 캐도 섬이 좀 커지는 걸로 아는데.
<laughs>
뭐야 얘?
어, 왔다,
오!
어야 파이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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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브.
왔다.
맹그로브 swamp.
빨리 와봐, 빨리 와봐.
맹그로브 swamp 이게 뭐지?
망해가는 유튜브 살리기 프로젝트야. 이걸 캐야 해. 시청자들이 이걸 좋아한대. 시청자들의 니즈가 이거래.
이걸 캐지 않으면은 우리는 죽고 말아.
막 가끔 튀어.
얘들아, 나 좀 거실을 먹을 거인지 좀 확인하고 올게.
난 이미 과자 갖고 왔어.
<laughs>
<laughs>
얘 뭐야? 와우.
얘들아, 얘들아, 뭔가 많이 잘못했어. 얘들아.
Warden 아니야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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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없어. Warden 없어.
저거 저거.
오, 야, Warden 이거 야, 야, 큰일 났다.
야 씨발! Warden Warden Warden.
야, Warden 떨고, Warden 떨고, Warden 떨고. 야, 초토화 된다. <laughs> 왜, 캐야 돼, 캐야 돼, 캐야 돼, 캐야 돼, 캐야 돼, 캐야 돼.
야 Warden 또 스폰했어. 개개개개개개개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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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개개개개.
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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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어, 야, 이거 그거 같은데 지금? 테마가? 엔드 유적이네.
그니까.
드디어 엔드의 이응자가 나오기 시작했어.
꼬마 이거 하면 돼 이거. 아이 뭐야 이거.
반블럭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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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 비켜! 비켜! 비켜!
오야야.
아니, 야, 야, 내가 나한테 쫓아오는 셜커 이거 구슬 좀 보라고, 이거.
<laughs> 저거 뭐야 저거.
나 좀 살려달라고. <laughs> 오!
어?
오! 오!
야.
와, 드디어 끝이다. 엔더진주 나한테 다 줘봐, 엔더진주.
아, 오케이.
아, 가자.
야. 야.
뭐야, 활 있네?
뭐야, 활 있으면 진작에 말해주지. 자살 투혼하면서 지금 깨고 있는데.
그러니까 우리 올라가고 있었는데. 와.
야. 야. 야, 야. 야?